안녕하세요. 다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저는 주말 동안 밀린 잠을 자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몸이 조금 안 좋은 덕분에 잠은 정말 실컷 자고 일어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월요일은 일어나기가 힘들더라고요. 새벽 출근 언제쯤 벗어날 수 있을지 <laughs> 오늘도 이 한탄으로 하루를 시작했는데요. 벌써 8월 마지막 주예요. 하반기가 정말 시작이 됐구나라고 느껴지는 9월이 딱 일주일 남았는데요. 기왕 이렇게 일주일을 시작을 한다면 그래도 기분 좋게 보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힘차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 에너지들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참 시간이 빠른 것 같습니다. 올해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상반기에 이 출근길 뉴스가 함께 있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도 출근길 뉴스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들어보시죠. 지난주 금요일 저녁 미국이 3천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제품에 10%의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힌 가운데 중국도 이에 맞서 보복 관세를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중국의 미국산 제품 추가 관세 부과에 대한 보복 조치로 중국산 제품 관세율을 최대 30%로 올리기로 하는 등 관세 폭탄으로 바로 반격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과의 무역 전쟁을 재고할 수 있다고 발언해 대중 강경 노선이 완화됐다는 평가를 받자 백악관 대변인이 나서 정반대 의미라고 해명했습니다. 격화하는 미중 무역 전쟁과 미국 경기 침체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는 가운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핵심 경제 참모들이 경제 및 무역 정책 옹호에 나섰습니다. 중국의 관세 보복에 반발해 미국 기업들의 사실상 중국과의 관계 단절을 압박했던 도널드 트럼프 미 대통령이 관련 법률까지 거론하며 대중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현지 시간 23일 미중 무역전쟁 등에 따른 글로벌 성장 둔화와 불확실성을 언급하며 현재 경기 확장을 유지하기 위해 적절히 행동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최근 북한의 잇따른 단거리 미사일 발사를 놓고 분명한 시각차를 다시 한번 드러냈습니다. 프랑스 G7 정상회담에 참석 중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의 친서를 언급하며 한미연합 군사훈련에 대해 부정적 입장을 거듭 밝혔습니다. 지난 4월부터 새로운 무역협정 체결을 위한 협상을 벌여온 미국과 일본이 협상 개시 4개월여 만에 큰 틀의 합의를 이뤘습니다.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는 오는 10월 31일 합의하에 유럽연합을 탈퇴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지만 여전히 노딜 브렉시트에도 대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프랑스 비아리츠에서 열리고 있는 G7 정상회담을 깜짝 방문한 이란 외무장관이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 면담하고 영국과 독일 정부 측에도 이란 핵합의 파기 위기와 관련한 자국의 입장을 설명했습니다.
25일 범죄인 인도 법안에 반대하는 집회가 홍콩 카이청 지역에서 열린 가운데 전날 시위대와 경찰의 충돌로 긴장이 높아지면서 평화 시위 기조를 다시 정착시킬 수 있을지 주목받았지만 결국 이날 시위에서도 충돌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이 북한이 지난 24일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을 때 한국과 방위 당국 간 보완적인 정보 공유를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연 1.75%에서 1.5%로 낮추면서 또 한 번 금리를 내리는 깜짝 결정을 단행할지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투자자들은 오는 30일 금융통화위원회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상한제를 통해 민간택지 아파트 분양가를 낮췄을 때 예상되는 로또 청약 열풍을 막기 위해 최장 10년간의 전매 제한을 예고하자 전매가 허용되는 부득이한 경우와 전매 가격 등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청와대가 올해 2분기 가계소득에 대해 하위 20% 계층의 소득이 증가세로 돌아서고 전체적인 소득 수준에서 상당한 개선이 있었다며 소득 격차 완화를 위한 정책 효과가 역대 최고 수준으로 강해졌다고 자평했습니다. 7월에서 8월 주택용 전기요금 상시 할인이 처음 적용된 올해 여름 하루 최대 전력 사용량이 대체로 작년 수준을 밑돌면서 전기요금 총 할인액도 지난해보다 감소할 전망입니다. 생명보험사들의 올해 상반기 순이익이 30% 넘게 급감했습니다. 르노 삼성자동차가 생산 감소 등을 배경으로 인력 구조 조정을 추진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골관절염 치료제 인보사의 허가 취소를 결정한 지난 5월 28일부터 주권 매매 거래 정지 상태인 코오롱 티슈진의 상장 폐지 여부가 오늘 결정됩니다. 네, 오늘 출근길 뉴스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월요일이라서 그 어느 때보다 출근길이 무거우시고 힘드시겠죠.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laughs> 이 점이 여러분에게 좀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힘찬 월요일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아직까지 금요일이 멀게 느껴지기 때문에 월요일, 화요일 체력 잘 비축하시면서 컨디션 조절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 우리는 또 내일 화요일에 만나요.